몰라요. 수영장에서 뭐 몸매를 뭐 갖고니 어쩌느니 그런데 먹는 걸 원래 먹는 걸 잘 안 먹어요. 제가 까다로워 입이.
아, 아, 먹는 거가.
네. 위가 안 좋아가지고 먹는 걸 싫어해가지고 안 먹어서 몸매를 어떻게 갖고 왔냐고 그러면은 안 먹어서 그렇지 무슨 저기 몸매.
음. 아. 이제 남들이 볼 때는 몸매 보고 이제 부러워서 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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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부천에 사시는 64년생 여성분이십니다. 우선 이분하고 이렇게 통화할 당시 여성분이 목이 좀 많이 잠기셔서 들으시기에 살짝 조금 좀 답답하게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. 목이 좀 잠긴 상태에서 통화한 점 이해해 주시고요. 이분께서는 뭐 사시는 거는 특별히 걱정이 없으신데 예전에 결혼 생활에 좀 아쉬웠던, 또 제대로 된 결혼 생활을 하지 못한 거에 대한 뭐 이런 것 때문에 남자분께서 좀 재미있고 좀 자상한 분을 원하십니다. 그리고 이제는 좀 도시를 떠나서 시골이든 산이든 조용한 곳에서 살고 싶다. 또 그런 여건에 있는 분 아니면 그런 계획이 있는 분을 찾고 계신 분입니다. 끝까지 한번 잘 들어보시고 그분이 원하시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좀 비슷하다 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어디 사세요?
부천이요.
몇 년생이세요?
62세예요.
62세 64년생인데요?
네.
그럼 혼자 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그냥 신앙생활만 하고 살았어요, 그냥.
목소리가 이렇게 좀 잠긴 것 같아요.
예, 울어서 그래요.
왜요?
아, 너무 답답해가지고 울었어요.
아, 답답해가지고. 아니, 목소리가 이렇게 나나 감이 멀다 감이 멀다 했더니 목이 잠기셨구나. 혼자 살았다는 게 뭐예요? 결혼 안 하셨어요?
결혼은 했는데요.
네.
혼자 있는 시간이 더 많았어요.
아, 결혼 생활을 했는데 같이 사는 세월보다 혼자 사는 세월이 많았다고요?
예, 예, 예. 돌아가셨어요.
아, 지금은 돌아가셨고.
예, 예.
그럼 돌아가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10년 넘었지요.
아, 돌아가시긴 이제 예전에 돌아가셨는데, 결혼 생활 자체도 이렇게 원만하지 못하고, 뭐 따로 이렇게 좀 많이 산 세월이 많나 보네요.
음. 예, 예, 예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와가지고는 이제 억울하더라고요.
아, 제대로 결혼 생활을 해보지 못한 게.
억울하게 이렇게 하고 살다가 가나 보다 싶은 게 너무 요새 그렇더라고요, 마음이.
아, 그러면 그 자녀분들은 있어요?
예, 자녀는 있죠, 둘이요.
아, 둘은 있는데 이제 뭐 다들 독립해서 살 거고.
네, 예.
아, 지금 뭐 일을 하시잖아요. 어떤 일을 하세요?
일을 안 해요.
아, 일 안 해요?
예.
그럼 어떻게 살아요?
있는 거 갖고 살지, 뭐.
아, 아니 왜냐면 요즘에는 뭐 움직이면 다 돈이니까 뭐 좀이라도 움직여야 되니까 그래도 일 안 해서 먹고 살 정도면 그래도.
일 안 하고도 다 살 수 있어요, 저는. 다.
아, 준비돼 있는 게 있으시구나.
예,
그러면은 이제 먹고 사는 거는 큰 뭐 지장이 없네요.
예, 예.
그러면 어떤 분을 좀 만나고 싶으신데요?
그냥 자상한 분.
자상한 분.
예.
왜요? 전에 뭐 이렇게 자상하게 못했나 보죠?
생전 같이 있어도 말도 없고 이렇게 하고 살았어요.
아, 재미가 없었구나.
자상하고 좀 말도 잘하고 이런 사람.
원래 우리 그 전하신 분은 성격이나 이런 거 좀 어떠신 분이에요?
성격을 불의를 못 보고, 용기들 다 그렇잖아. 불의를 못 보고, 거짓된 걸 못 보고 그래요.
음. 아.
거짓말 시키는 건 질색이에요.
아, 거짓말하는 거.
예.
그래도 인제 그런 어떤 기본적인 타고난 성품이 물론 있지만 저도 보면 나이가 들고 그러면 좀 그런 게 좀 수그러들고 그러지 않던가요?
그렇죠, 이제.
그죠?
예, 예, 예.
예. 저도 보면 옛날에 젊을 때 보면 그 저 다혈질적으로 막 좀 뭐 어떤 일이 있으면 좀 설치고 뭐 이런 것도 있다가 나이가 드니까 인제 그런 거 다 싫던데.
다 이제 그러면 이제 다 내려놔야지, 뭐.
그러니까. 우리 그러면 특별하게 일도 안 하시고 하면 주로 시간을 뭘로 보내세요?
시간 그냥 책 보고 그래요.
책?
책 보고, 예, 수영 갔다 오고, 뭐, 운동하고 그래요.
그렇게 해서 그냥 보내시고 그러면 일을 원래 안 하셨어요?
예, 예, 예.
아, 가정주부로만 쭉 사셨고.
예, 예.
우리 선생님은 그럼 인상이나 이런 건 어떠세요?
인상은 좋다오라 얘기 소리는 하더만.
뭐 운동은 좀 하세요?
수영,
아, 수영.
예.
어, 그러면 뭐 저 몸도 아주 그 저 가볍고 뭐 그러시겠네.
몰라요. 수영장에서 뭐, 몸매를 뭐 갖고니 어쩌느니 그런데 먹는 걸, 원래 먹는 걸 잘 안 먹어요. 제가 까다로워, 입이.
아. 아, 먹는 거가.
예. 위가 안 좋아가지고 먹는 걸 싫어해가지고 안 먹어서 몸매를 어떻게 갖고 왔냐고 그러면은 안 먹어서 그렇지 무슨 저기 몸매가
음. 아. 이제 남들이 볼 때는 몸매 보고 인제 부러워서 아 "어떻게 몸매를 가꿨냐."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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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렇게 하는데 아 먹는 거가 뭐 그렇게 좀 잘 즐기는 편이 아니시다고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저 뭐 아까도 잠깐 얘기하시긴 했지만 뭐 제대로 결혼 생활에 대해서 좀 아쉽다 이러셨는데 새로 누군가를 이렇게 만나고 하시면 뭐 어떤 좀 두 분이 하고 싶은 뭐 이런 게 어떤 게 있어요?
하고 싶은 것도 없고요. 서로 그냥 만나서 만나봐야지만 알겠지만 그냥 뭐 외로울 때 그냥 의지하고 그런 거죠 뭐.
네. 아. 서로 좀 이야기할 수 있고 예, 좀 서로 저 심심할 때 좀 통화라도 좀 하면서 그러다 가끔 또 이렇게 뭐 차례도 한잔하고 뭐 요렇게 그 남자분의 나이 차이는 하고는 어때요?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.
본인하고?
그런 거 상관없어요.
아, 특별히?
예.
지금 64 년생이시니까 뭐 한 위로 몇 살 정도까지?
아, 그런 거 다 골치 아프게 따지지 않아요, 그냥.
아, 특별히 나이는 뭐 좀 많든 적든 크게 문제가 없다.
예.
아, 그런 부분은 또 이렇게 편하게 열어 놓으셨네요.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이런저런 뭐 쓸데없는 뭐 이런 거 말고 예, 그냥 좀 편하게 통화하고 좀 볼 수 있는 사람.
예, 예, 예.
그래 현명하시네요, 오히려.
저도 저 태백에다 땅을 사놨, 예.
태백? 어, 왜요?
태백하고 화성에다 사놨던 거 다 누구 넘겨주고 그냥 푼돈으로 받기로 했어요.
정리를 하셨다고요?
그래서 난, 아니, 다 있는 것이 이제 골치 아프고 다 이제 정리를 하고, 무거운 다 짐덩어리고 그래서 정리를 하고, 그렇게 산속 같은 데가 살고 싶더라고요, 이제.
아. 아, 그러면은 지금 혹시 남자분이 시골이나 조용한 데 사시는 분 이런 분도 괜찮겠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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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인제 지금은 이제 도시에 사시는데 시골이든 좀 산 쪼끔 좀 저 산 쪽에 들어가 사는 것도 괜찮다?
예, 예. 공기 좋은 데 가서.
어, 그래요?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지 여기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예, 그런 분들 좀 찾아서 이렇게 연락 오시는 분들 해 가지고 연락을 드릴 테니까 예, 좀 기다려 보시고요.
예, 예.
네, 들어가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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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네.